고현정 씨 9일로그 10일이라는 영상에서 현정 씨 앞머리 잔머리 심은 거냐라고 헤어 담당자한테 누가 물어봤나 봐요. 그래서 원래 타고난 거다라고 답변을 하셨다고 고현정 씨한테 이렇게 말하는 게 있네요. 고현정 씨는 나는 타고났다. 근데 거의 다 빠져서 대머리가 됐다. 셀카를 찍으면 이마가 반이다. 이마가 이렇게 넓었나 싶더라. 내가 원래 이마가 진짜 좁은 사람이었다. 했어요. 지금 얼굴 비율상 보면 고현정 씨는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. 그 헤어라인의 높이라든가 좋아 보이는데 어렸을 때 좁은 이마였으면 이게 원래 나이가 들면서 조금 넓어져요. 그걸 헤어라인 성숙화라고 하거든요. 원래 나이 들면서 솜털이 없어지면서 좀 그렇게 더 느끼는 것 같아요. 탈모가 없는 사람도 자연적인 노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고현정 씨는 자연적인 노화 과정 정도에서 빠지는 정도지 뭐 심각한 탈모는 아닌 것 같은데 이마가 좁았으면 좀 넓어졌으면 좀 더 박탈감은 또 심할 수 있죠. 원래 이마가 넓었던 사람보다는. 사극할 때도 잔머리가 많아서 앞머리를 뒤로 끌어올렸었는데 그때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견인성 탈모죠. 너무 쫑쫑하게 많이 오랜 시간 묶고 있으면, 근데 사극 촬영하시면 오랜 기간 묶고 막 가체라고 해서 무거운 거 입고 막 얹고 이러면 그거는 탈모를 좀 일으킬 수가 있어요. 근데 짧은 기간 하면은 짧은 시간 짧은 기간 하시면 회복이 금방 되지만 오랜 기간 하시고 뭐 촬영이 아마 길었을 테니까 오랜 시간 오랜 기간 하면은 머리숱에 좀 영향을 줬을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또 잔머리 모발 이식설 해명하셨는데 무슨 촬영하셨나 봐요. 흰머리 분장하고 뭐 얼굴 흉터 분장도 하셨는데 그 사진 보면 이마에 솜털이 되게 많으세요. 근데 이마가 반이라고도 하시고 이마가 좁았는데 좀 슬프다 뭐 이런 거 하셨는데 되게 지금 나이에 비해서 솜털이 되게 많은 이마고, 이건 솜털이 많은 거는 되게 복이죠. 잔머리가 많은 거는 되게 복이고 젊어 보입니다. 이게 뭐 지저분해서 뭐 20대 분들은 이게 지저분하고 싫다고 막 제모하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건 되게 매력적인 거고, 뭐 김연아 씨나 과거에 이런 분들이 솜털, 잔머리로 되게 유명했었죠. 근데 고현정 씨는 관리를 잘 하셔서 아마 솜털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노화가 되면 솜털이 사라집니다. 그러니까 솜털이 남아있는 거는 잔머리가 많은 건 젊음의 상징이에요.